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한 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무현 정부 때 통일부 장관을 지내셨고요. 대북 특사로 또 평양을 갔다 온 분이기도 합니다. 정동영 민주평화당 의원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의원님.
김종배 선생님.
지금 모스크바에 계신다면서요.
예, 모스크바인데 전화 상태가 어떻게 괜찮습니까?
예, 여기는 상태 괜찮습니다.
아, 예, 다행입니다.
예. 어떤 일로 가신 거예요, 모스크바는?
국회
네.
평화외교단이 작년부터 활동했죠.
예.
미국에도 갔고 중국에도 갔었고, 이번에 이제 러시아 의회와 정부 관계자들에게 러시아도 평양에 특사를 좀 보내라.
예.
보내서 북미 회담을 하는데 역할을 좀 해라.
예.
그리고 러시아는 이제 육자회담의 멤버였거든요. 근데 러시아가 이 북핵 문제, 한반도 문제에 당사자로 참여를 하려면 육자회담에 돌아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우리 입장에서는 육자회담을 돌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러시아가 좀 역할을 해달라고 지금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우리 정부가 이제 대북 특사단을 보낸 사실도 러시아 이제 그 정계 인사들이 알고 있을 것 같은데 뭐라고들 하던가요?
예, 알고 있습니다.
예.
네, 뭐 여기서도 뉴스를 통해서 주요 뉴스로 보도, 시시각각 보도가 되고 있고요.
예.
그다음에 러시아 입장에서 굉장히 환영하는 입장입니다. 지난 10년 동안 남북 관계가 적대로 치달으면서 사실 러시아도 자신들이 지금 신동방 정책, 그러니까 블라디보스톡을 중심으로 해서 이 동시베리아 쪽 개발에 푸틴 대통령이 중점을 두고 있는데 이게 진전이 안 되는 것이 이 남북 관계의 그 냉각화와 북핵 문제가 저해 요소거든요.
예. 그렇죠.
그런데 이 부분이 풀리게 되기를 고대하는 입장이죠.
그렇죠. 그렇죠. 아무튼 이 특사단이 좋은 결과를 갖고 와야 되는데요. 의원님 어떻게 전망을 하세요?
저는 뭐 물론 하기 나름입니다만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요.
왜냐하면 제가 2005년도 13년 전이네요. 그때 평양에 특사로 갔을 때 주제와 지금 주제가 같습니다.
예.
당시에도 이제 제2차 정상회담을 이끌어내는 것이 제 목표였고, 그리고 또 하나는 북한 핵 문제, 북한의 핵 포기를 이끌어내는 것이 제 목표였는데, 정상회담도 원칙적인 합의를 했고, 장소는 이제 김정일 위원장이 결정하기로 하고, 시간은 3개월 내에 합시다 하는 3개월 합의됐었고, 핵 문제와 관련해서는 이제 육자회담에 복귀해달라는 그런 요청을 이제 했고, 또 북한이 응답을 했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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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육자회담이 이제 2005년 8월에 재개가 되고 9월 달에 북한이 핵 포기에 동의를 한 겁니다. 주제는 정상회담과 비핵화 문제로 이제 같은데, 지금 이 특사단이 평양에 간 것은 사실 이 김정은 프로젝트라고 볼 수도 있어요.
예.
신년사에서부터 평창올림픽 참가, 그다음에 동생을 보내고 김영철 통전부장을 보내고 그리고 이제 특사가 평양에 왔단 말이죠.
네네네. 네네.
지금 김정은 위원장이 특사를 기다렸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두 가지 관심사죠. 하나는 이제 미국의 의도에 대해서 듣고 싶은 것이고 또 한국 정부의 역할에 대해서 어디까지 역할을 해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한 것이고 두 번째는 이제 제일 관심사가 남북 관계를 이제 비정상에서 정상으로 돌리는 건데 그게 2007년 10월 4일 김정은 위원장의 아버지 김정일 위원장과 노무현 대통령 간의 2차 정상회담에서 광범위한 합의를 했거든요.
예. 예. 네. 그랬죠. 예.
한반도 평화와 번영에 관한 48개 합의사항 가운데 절반가량이 경제협력 분야인데 이 부분에 지금 관심이 있지요.
네.
말하자면 김정은 위원장으로서는 하나는 핵무력 완성, 또 하나는 경제발전 두 가지의 국가 목표가 있잖아요.
예, 예.
핵무력은 완성했다고 선언했고 이제 두 번째 과제가 남아있는데 이 과제는 남쪽의 협력 없이는 남북관계 전면적 정상화 없이는 불가능하고 또 목표는 그러니까 10년 전 2007년 14 합의의 실현 그것이 목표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예. 예.
그런 점에서 오늘 아마 나눌 얘기가 많을 겁니다.
예.
지난 10년 동안 쌓였던 얘기들을 하게 되니까 아마 최소한 4시간, 5시간 정도는 이상한 얘기를 풀어놓을 보따리가 많지요.
네. 오, 그래요? 이렇게 한번 여쭤볼게요, 의원님.
제가 만났을 때도
네네.
그때 5시간 동안 얘기했어요. 5시간.
아, 그랬어요? 예.
2005년도에도요.
지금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었는데, 자, 특사단이 그럼 백지 상태에서 간 게 아니라, 자, 김여정 제1부부장 내려왔었고, 이어서 김영철 통일전선부장까지 내려왔었고, 나아가서 통일전선부 맹경일 부부장은 19일 동안 남한에 머물면서 물밑 조율을 한 것으로 지금 확인되고 있고, 이러면 상당히 물밑 조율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마침표를 찍기 위해서 특사단이 간 게 아니냐라는 추측도 나올 수 있는데요.
예. 예. 예.
의원님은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지금 뭐 미국과 북한이 결국 이제 북미 대화가 핵심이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미국이 원하는 건 나와 있고 북한이 원하는 건 나와 있어요, 이미. 미국이 원하는 건 북한이 비핵화 선언해라.
예.
그다음에 핵미사일 실험 중단해라. 그리고 이제 국제차를 수용해라. 이제 이런 요구사항인 것이고, 북한이 미국에 대해서 원하는 것은 미국의 대북 적대시 정책 철폐를 선언해라.
예.
또 미국의 독자적인 대북 제재를 해제해달라.
네.
또 한미 군사훈련을 중단하라.
네.
이런 거지요.
네.
근데 그것은 일방이 일방에게 일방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결국 보따리에 싸서 테이블에 올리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음.
이게 포괄적 해법, 일괄 해법인데요.
네네.
협상은 주고받는 것이고 바로 이 보따리를 책상에 올리도록 하는 설득을 김정은 위원장에게 하는 것이고 또 돌아와서 워싱턴에 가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그 설득을 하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북미 간의 테이블이
음. 음. 네. 음. 예.
만들어지고 또 동시에 이제 두 바퀴죠. 이 북미 회담 테이블과 함께 남북 관계의 비정상을 정상으로 돌리는 것.
네.
지난 10년, 실패한 10년을 건너뛰어서 잃어버린 10년을 건너뛰어서 2007년 10월 4일로 맥을 잇는 것.
음. 네. 네.
이것이 남쪽과 북쪽이 다 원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남북관계의 제2의 6.15 시대, 새로운 14시대의 개막, 뭐 이런 것들이 공통분모라고 볼 수 있겠죠.
음. 네. 음. 의원님, 그러면 지금 그 1단계로서 김정은 위원장이 최소한 모라토리움 선언, 그러니까 우리는 더 이상 핵 개발이나 미사일 개발을 중단하겠다라는 선언 정도는 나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요번 그 특사단이 가서 이 이야기까지 갖고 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세요?
예. 저는 두 가지 말을 끌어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서훈 원장이 이제 증인이기도 해요. 2005년 6월 17일 정동원 김정일 면담에서도 그 대화에서도 제가 세 번 같은 질문을 반복했어요.
네.
북한의 궁극적인 목표가 핵 보유입니까? 핵 보유입니까?
음, 음.
핵 보유 아닙니까? 이 세 번째 질문에 대해서 같은 답변을 하다 마지막에 고민스러운 표정 끝에 내놓은 말이 비핵화는 김일성 주석의 유훈입니다. 우리 아버지 유언이요라는 말이었거든요.
아, 예, 예.
그런데 이 말을 직접 그때 이제 배석했던 분이 이제 그 서훈 지금 원장인 특사인데,
네, 네, 네.
또는 자기 아버지의 말이기도 하지만 본인도 이미 작년, 재작년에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음,
2016년 7월 6일 북한 정부 대변인 성명에서 조선반도 비핵화는 5가지 조건을 내걸면서 어버이 수령, 김일성 주석과 아버지 장군님,
네, 네, 네,
김정일 위원장의 유훈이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 얘기를 어떻게든 다시 그 김정은 위원장의 입으로부터 직접 듣는 것이 중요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핵미사일의 유예 선언, 잠정 중단 선언, 모라토리엄 있지요.
예, 음, 예, 음, 예,
이것은 이미 작년 11월 말에 핵무력 완성이라고 선언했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보면 뭐 남북 대화가 진행되고 북미 대화가 진행이 되면 자연스럽게 그 핵미사일의 모라토리엄은 가능한 거죠.
네, 음,
두 가지면 트럼프 대통령을 설득할 수 있을 것이고 또 미국도 이제 더 이상 대화를
네,
거부할 명분은 없는 거죠. 그래서 북미 대화가 돌아갈 수 있는 판을 우리가 만드는 것이 되는 거죠.
의원님, 만약에 김정은 위원장이 그 정도 언급을 한다면 트럼프 행정부가 지금 4월로 그 예상되고 있는 한미연합군사훈련을 취소하거나 확 축소하는 이런 상응 조치를 내놓을 수 있다고 보세요?
예. 저는 연기가 맞다고 봅니다. 통 크게 가야지요.
그래요.
그러니까 군사훈련은 평화의 도구일 뿐이지 군사훈련 자체가 목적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네네.
북한의 핵미사일 유예 중단을 시킬 수 있고 또 그 연장해서 비핵화 협상이 돌아갈 수 있다면 이것을 촉진하기 위해서 훈련 연기가 맞습니다.
네. 네.
또 그 훈련이 8월 달에도 있거든요.
네네네.
일단 연기하고 통 크게 가야 한다고 봅니다.
음.
또 우리가 이렇게 나름대로 그 일정표를 가지고 이제 과감하게 가게 되면 미국 역시 우리의 입장을 존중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의원님께서 그 남북관계에 있어서는 2007년 10.4선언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10.4선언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이명박 정부 때의 5.24 조치가 당연히 해제가 돼야 되는 거고요.
예.
그러려면 5.24 조치를 내렸던 이유였던 천안함 문제가 풀려야 되는데, 지금 며칠 전에 벌어진 일을 보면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는 천안함 폭침의 주범인 김영철의 방남을 결사 반대한다 이렇게 주장을 해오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오히려 이것이 정치적 갈등을 더 야기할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닌가요?
예. 예. 이건 뭐 완급 조절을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 천안함 문제를 꺼낼 시점은 아니라고 보고요.
예.
83년에 아웅산 사건에도 불구하고 전두환 정권이 남북관계 개선을 시도했듯이 일단 이 문제는 좀 시간을 조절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네. 예, 예. 예.
지금 이 문제를 꺼낼 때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요. 자, 속도? 예.
얼마든지 이명박 정부의 5.24 조치는 박근혜 정부 때는 그것이 하나의 기준점입니다만 이미 지난 10년 동안 적대 정책, 대북 강경 압박 정책 속에서 결국 북한의 핵 능력과 미사일 능력을 키워주는 그런 실패한 10년이었기 때문에 이걸 뛰어넘어서 2007년 10월 4일로 돌아가는 노력을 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이 보시기에 지금 그 특사단이 5명으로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 5명 가운데 그 요즘 언론이 흔히 쓰는 표현 키맨을 꼽는다면 누구로 꼽으시겠습니까, 의원님은?
두 분이죠. 한 사람은 이제 정의용 실장은 이제 미국의 의중을 트럼프 대통령이나 트럼프 대통령의 참모들과 수시로 소통한 사람이기 때문에 김정은 위원장도 사실 안테나가 두 군데죠.
예.
서울에 그걸 맞춰져 있고 또 하나는 워싱턴이거든요.
네네. 그렇죠. 예.
투톱으로 간 것은 뭐 너무 적절한 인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군요.
한 사람이었다면 서훈 원장이고 두 사람이라면 정의용, 서훈 잘 조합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나저나 의원님은 언제 돌아오세요? 귀국은 언제 하세요?
저는 목요일 날 아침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네. 예.
러시아도 여기서 역할을 좀 하도록 정부 또 의회 관계자들에게 적극적으로 촉구를 하고 돌아갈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의원님.
예.